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매에서 타인 명의로 경락받으면 명의신탁이 허용이 되나, 부동산실명법 위배 안되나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줄여서 부동산 실명법이 지정되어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용어를 설명드리자면, 명의신탁자는 실소유자이지만 등기부에 소유자로 나타나지 않은 사람이고, 명의수탁자는 실소유자가 아니면서 등기부상으로만 소유자로 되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부당, 부동산 실명법이 제정되기 이전에는 소위 명의신탁이라고 하여 나의 부동산, 이 토지 건물을 다른 사람 명의로 등기를 해놓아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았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누가 어느 정도의 재산을 보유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서 세금을 제대로 부과하지 못하고 있었죠. 따라서 재산이 많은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명의신탁을 통하여 재산을 은닉을 했고 자연적으로 재산세 등 세금을 포탈해 왔습니다. 이러한 명의신탁을 금지하기 위하여 부동산 실명법을 제정했던 것이고, 그러한 이유로 부동산 실명법은 명의신탁 금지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부동산 실명법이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알게 모르게 자신의 재산을 가족, 친지 등 명의로 명의신탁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실명법에 위배하여 어, 내 재산을 타인 명의로 명의신탁한 것이 밝혀졌을 때 혹독한 어, 제재가 그 따른다는 사실에 대하여는 이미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다만 명의신탁이 허용되는 예외가 있습니다. 종중이 종주원 명의로 명의신탁을 한 경우, 이 배우자 상호 간에 명의신탁을 한 경우, 그리고 종교단체가 명의신탁을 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명의신탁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실명법의 핵심 내용입니다. 명의신탁을 하기로 약정을 하면 그 약정은 부동산 실명법 사 조에 의하여 무효이고, 그 명의신탁 약정을 근거로 이루어진 이전 등기는 원인 무효로 말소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실질 소유자인 명의신탁자는 아예 나타나지 않고 매도인과 명의수탁자가 직접 매매계약을 했는데, 이때 매도인이 명의신탁자가 뒤에 숨어 있는지를 모르고 있었던 경우, 법조문의 표현대로 매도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명의수탁자의 등기가 원인 무효로 말소되지 않고 명의수탁자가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부동산 실명법 사조 이항 단서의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부동산 실명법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소위 그 물주인 명의신탁자가 법원의 경매에서 자신의 돈으로 경락을 받으면서 외부적으로는 다른 사람, 즉 명의수탁자 이름으로 경락을 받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입니다. 일반적, 일반적인 경우 다른 사람, 즉 명의수탁자 이름으로 부동산을 매수하고 수탁자 명의로 이전 등기를 한 경우 원칙적으로 무효라고 했는데, 그 논리대로라면 경매를 통하여 다른 사람 명의로 경락을 받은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매매는 무효이고 등기도 말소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경매를 통하여 명의신탁을 한 경우에는 약정도 유효하고 등기도 말소되지 않는다고 판결을 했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이 다 육구일구칠 판결이 그것인데, 이 판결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부동산을 매수하려는 사람이 매수 대금을 자신이 부담하면서 타인의 명의, 명의로 매각 허가 결정을 받기로 함에 따라 그 타인이 경매 절차에 참가하여 매각 허가가 이루어진 경우에도 그 경매 절차의 매수인은 어디까지나 그 명의인이므로 경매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은 매수대금을 실질적으로 부담한 사람이 누구인가와 상관없이 그 명의, 명의인이 취득한다 할 것이고, 이렇게 판결한 부분입니다. 무슨 의미냐? 대법원은 실제로 경락대금을 누가 부담하였는지를 불문하고 겉으로 나타난 경락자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즉 부동산 실명법 위배가 아니고 명의신탁을 허용한다는 의미이죠. 다음, 경매 절차에서의 소유자가 이와 같은 명의신탁 약정 사실을 알고 있었거나 소유자와 명의신탁자가 동일, 동일인이라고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그 명의인의 소유권 취득이 부동산 실명법 사조 이항에 따라 무효로 된다고 할 것이 아니다 라고 한 부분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경매 절차에서의 소유자라고 함은 경매를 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대법원은 경매를 당하는 사람, 일반적인 매매에 있어서는 매도인을 말합니다. 이 경매를 당하는 사람으로서 경락인이 명의 수탁자로서 경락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았거나 몰랐거나를 불문하고 법조문 표현대로라면 매도인의 선악을 불문하고 경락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경매를 당하는 사람이 실질적인 경락인으로서 다른 사람 명의로 경락을 받았을 경우에도 겉으로 나타난 경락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비록 경매가 사법상 매매의 성질을 보유하고 있기는 하나 다른 한편으로는 법원이 소유자의 의사와 관계없이 그 소유물을 처분하는 공법상 처분으로서의 성질을 아울러 가지고 있고, 소유자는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의 결정 과정에 아무런 관여를 할 수 없는 점, 경매 절차의 안정성 등을 고려할 때 경매 부동산의 소유자를 일반 매매에서의 매도인과 동일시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판결한 부분입니다. 약간 쉽게 제가 말을 바꿨습니다. 그 의미는 법원의 경매는 개인 간의 거래가 아니고 법원을 통한 공법적인 처분의 성질이 있고, 법원 경매를 통하여 소유권을 취득한 것을 일반 원칙에 따라 무효라고 한다면 경매 절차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법원 경매에서는 타인 명의로 얼마든지 경락을 받아 명의신탁을 하더라도 법을 위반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